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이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우리 허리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 자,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안정적이게 사이클을 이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고진 LP125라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접이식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뭐 혼자 원룸에 사시는 분이나 또는 집에 가구가 많아서 내가 이제 이런 운동기구를 설치하고 싶었지만 공간에 여유가 없어서 설치를 못 하신 분들한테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접이식이기 때문에 먼저 고정되어 있는 핀을 제거를 해서 펼쳐줄 겁니다. 자, 옆쪽에 있는 핀을 제거를 하셔서 자, 요렇게 펼쳐지게 만드신 상태에서 바이크가 흔들리지 않게끔 뺀 핀을 고리를 다시 걸쳐서 자, 안정적이게 바이크가 홀딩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나 허리 협착이나 어찌됐든 그렇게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골반의 정렬이 중립에서 벗어난 형태이기 때문에 허리에 질환이 오게 된 경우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이게 허리를 잘 펴서 내 골반의 위치를 중립으로 만들고 허리와 등의 위치를 중립으로 만들어서 코어의 힘을 잘 형성을 시킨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은 우리가 디스크든 협착이든 둘 다 상관없이 안정적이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도쌤이 먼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먼저 보시면은 첫 번째, 안장의 높이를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 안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일 아래로 지금 내려가 있게 되어 있는데 안장의 높이를 첫 번째 맞추는 방법은 약식으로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내 골반뼈에 있는 이 높이에서 안장의 높이를 같은 위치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돌려주셔서 자, 풀어주시고 요거를 당겨서 빼서 올려야 되는데 잘 안 빠지죠. <laughs> 자, 안장의 높이를 설정을 해주신 상태에서 자, 착석을 하신 상태에서 저는 먼저 이 스트랩을 조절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스트랩을 발에 집어 넣었을 때 너무 앞꿈치가 걸리지 않고 발의 중간 정도가 들어갈 수 있게끔 스트랩의 끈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트랩 끈을 넣어주시고 발 중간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허리와 등이 구부러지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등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디스크의 압박이 굉장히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자, 디스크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동작이고요. 또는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여서 그냥 앞으로 이렇게 꺾고 계시는 분들도 협착이 굉장히 안 좋은 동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이게 앉으신 상태에서 허리와 가슴을 잘 펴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팔꿈치를 잘 펴준 상태에서 코어의 힘을 잘 유지하고 허리와 등을 잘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허리와 등이 잘 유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페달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허리가 과하게 뒤로 말린 것도 아니고 과하게 앞으로 힘이 풀린 것도 아니고 딱 중립이 유지된 상태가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페달링을 하게 되면은 허리 디스크 또는 협착, 어찌됐든 허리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안정적이게 코어의 힘을 길러서 우리가 허리를 좀 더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안전한 사이클이 될 수 있게끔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이렇게 허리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클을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이나 좀 더 다른 내용을 다뤄보고 싶다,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도쌤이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